Measurement Computing사는 USB, 이더넷, 독립 측정, 무선 방식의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갖춘 온도 측정 제품을 제공합니다. 본 제품군은 열전쌍, RTD형 서미스터, 반도체 센서 및 전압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트리거 및 알람을 위한 디지털 I/O를 포함합니다. 추가적인 제어 기능을 위한 아날로그 출력이 가능합니다. 대부분 제품이 24비트 AD를 사용하므로 고정밀 측정이 가능합니다. 저희 저비용 제품군은 사용이 편리한 소프트웨어를 기본으로 포함하고 있고 Visual Studio, C++ 및 LabVIEW와 같은 널리 사용되는 프로그램 언어를 모두 지원합니다. Measurement Computing사의 하드웨어는 다양한 소프트웨어 옵션이 가능합니다. TracerDAQ은 대부분 Measurement Computing 제품에 포함되는 사용이 쉬운 응용 프로그램입니다. Strip chart, 오실로스코프, function generator 및 rate generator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데이터율을 정하고 디스플레이하고 트리거 및 알람을 설정하며 데이터를 디스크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래밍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DASYLab은 drag and drop 기능을 이용하여 사용자 고유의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고유한 디스플레이를 만들고 분석하고 제어 기능까지 구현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Measurement Computing사의 제품은 Universal Library를 포함하고 있으며 Visual Studio, Visual Studio .NET 지원을 제공합니다. Universal Library는 모든 Measurement Computing사의 하드웨어에 대해서 동일한 함수 call을 제공합니다. 대부분 Measurement Computing사의 하드웨어는 LabVIEW를 지원합니다. 예제 프로그램 및 VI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품 사양을 보시거나 Measurement Computing사에 관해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저희 웹사이트를 방문해 주십시오.